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합니다. 지금 이제 그 시험이 한 사십여일? 사십여일 조금 이제 그 정도 남았네요. 근데 이제 그 시간 여러분들한테는 되게 짧은 시간이죠. 짧게 느껴지잖아. 공부할 건 되게 많은데. 그래도 지금 사십여일 시간은 여러분들한테 엄청나게 많은 어떤 기회를 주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별로 점수가 안 좋더라도 분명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 공부가 어떻게 되는지 상관없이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꼭 완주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자, 좋은 결과 있을 거야. 오늘 이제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다음 내용 중 옳은 것은 몇 개인가? 됐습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 여러분들, 도로가 아닌 곳에서 이 사람이 음주운전을 해버렸어요. 그럼 도로가 아닌 데서 음주운전하면은 형사처벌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행정처분. 행정처분은 뭘 보고 우리가 행정처분이라고 합니까? 면허 취소라든가 면허 정지를 말합니다. 정지는요, 결국은 못합니다. 왜, 왜 그럴까요? 이게 뭐하고 연결되냐면, 우리 이거 배우셨죠? 도로교통법의 용어정리, 용어정리에 운전이라는 말 공부한 적 있으시죠? 도교법의 운전. 운전은 여러분, 운전은 어디에서야 운전입니까? 도로에서 라고 돼 있잖아. 도로에서. 도로에서 차말을 본래의 사용 방법에 따라 사용하는 게 운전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운전은 도교법에서 운전은 도로에서 해야 되는 거야. 그럼 도로가 아니면 운전이 아닌 거예요. 근데 예외가 있다. 예외가 있어가지고 도로가 뭐여도 아니어도 운전에 들어가는 게 몇 가지가 있었잖아요. 뭐예요? 도로에 들어가 아니어도 운전에 들어가는 게 첫 번째가 음주운전에 대한 조문. 음주운전. 물론 측정 거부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과로 등 운전. 과로, 질병, 약물운전. 그리고 이거를 위반했을 때 형사처벌 조문. 형사처벌 조문 백사십팔 조 이. 그리고 또 하나가 교통사고 냈을 때 조치 의무.
근데 조치를 안 하면 형사처벌. 이렇게 뭘 더 있는데 이렇게는 도로가 아니어도 적용된다고 법에 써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 도로가 아닌 곳에 음주운전하는 건 형사처벌은 여기에 써 있으니까 처벌이 가능해요. 근데 여기에 이 도로가 아니어도 운전하는, 운전에 들어간다는 조문 안에 행정처분, 얘가, 얘가, 얘가 몇 조냐면요, 구십삼 조거든요. 구십삼 조는 여기 예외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행정처분은 도로여야만 적용되는 거지. 예외 없으니까 원칙으로 가야 되잖아. 그래서 결론은요. 그래서 도로가 아닌 곳에서 음주운전하면 형사처벌은 가능하지만 행정처분은 안 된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동차 관리법상 자동차의 범위가 도교법상 자동차의 범위가 더 높다. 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도로교통법에 이 법에 보면은 자동차의 개념이 뭐라고 돼 있습니까? 아세요? 자동차 뭐라고 돼 있어요? 첫 번째가 자동차 관리법 삼 조에 나와 있는 다음에 자동차라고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이제 보니까 밑에 무슨 뭐 승용자동차, 승합자동차, 화물자동차, 특수자동차, 이륜자동차 이렇게 돼 있고요. 더 그리고 또 하나가 또 하나가 하나 말고 이제 두 번째가 건설기계 관리법 이십육 조 일 항 단서에 나와 있는 건설기계, 이런 게 이런 게 이런 게 도교법상 자동차라고 돼 있어. 그럼 여러분들 도교법 자동차는 자동차 관리법 자동차에다가 플러스 해가지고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도교법 자동차가 자동차 관리법 자동차보다는 범위가 넓겠죠. 얘가 있으니까. 얘는 얘는 자동차 관리법 자동차는 아니잖아요. 하지만 도교법 자동차는 맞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결론, 도교법상 자동차의 범위가 자동차 관리법 자동차보다 넓다. 아시겠죠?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자, 세 번째. 자, 여러분들 이거 배우셨죠? 긴급자동차의 특례라, 특례라 그래가지고 다음, 다음 조문들은 다음은 긴급 자동차에 적용이 안 돼. 적용이 안 되는 게 안 되는 게 우리 법에 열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열두 가지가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있고 네 번째부터 십이 번까지 쭉 이렇게 열두 가지가 긴급자동차에 적용이 안 되는 조문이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세 가지는요, 세 가지는 뭐라고 돼 있냐면 세 가지는, 세 가지는요, 모든 긴급자동차에 적용이 안 돼요. 모든 긴급자동차에. 근데 네 번, 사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요, 모든이 아니야. 모든이 아니고 어떤 경우만 적용 안 된다? 첫 번째가 소방차, 구급차, 혈액공급 차량, 그리고 대통령령으로 나와 있는 것 중에는 누구? 경찰용. 이렇게, 이렇게만 적용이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걸, 이걸 제외한 나머지 긴급자동차한테는 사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적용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이 일 번이 뭡니까? 일 번이 모든 긴급자동차한테 적용이 안, 적용이 안 되는 게 속기, 앞, 시장이라 그랬잖아. 속, 속이 뭐예요? 속도 제한, 끼어들기 금지. 그리고 앞지르기에서는 뭐라고요? 앞지르기는 금지 시기와 금지 장소만이야. 여러분들 앞지르기 방법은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모든 긴급자동차고 여기는 얘네들만. 그러면 문제 한번 볼게요. 중앙선 침범, 중앙선 침범, 그 다음에 보도 침범, 앞지르기 방법 등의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어때요? 아니잖아요. 모든 긴급자동차 아니잖아. 모든 긴급자동차 적용이 안 되는 건 얘네들한테만 적용이 안 된다니까요. 아니, 그 모든 긴급자동차에 적용이 안 되는 건 이 세 개만이야. 그럼 여기 세 개 이거 없어요. 없으면 얘는 이쪽에 들어가 있겠지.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잘못됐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종 보통면허로 여러분들 일종 보통면허로 어떤 거 운전할 수 있고 이종 보통으로 어떤 거 운전할 수 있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나왔으니까 이종 보통으로는요, 운전할 수 있는 거 한번 찾아볼까요? 뭐 있습니까? 첫 번째가 승용자동차. 승합자동차 중에는 몇 명이야? 열 명 이하의 승합자동차고요. 그리고 화물자동차는 화물자동차 사 톤 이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는 이종 보통은 미만은 한 개도 없잖아요. 전부 다 이하잖아. 일종은 미만 이하도 있는데 여기는 다 이하. 그 다음에 총중량 총 중량 삼 점 오 톤 이하의 특수자동차. 물론 뭐는 제외하고 구난차 등은 제외. 그리고 이제 원동기, 장치, 자전거 뭐 이런 것도 운전할 수 있죠. 그러니까 결론은요, 승차 정원 열 명의 승합자동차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이하니까. 그리고 적재중량 사 톤의 화물자동차도 운전할 수 있죠. 이하니까. 미만이 아니니까. 그래서 뒷부분 때문에 X 이렇게 되겠죠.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자, 미음은요, 우리가 이거였죠. 보세요. 여기가 이제 도로가 있는데, 이쪽에, 이쪽에 적색 신호등이 있다. 차량 신호. 근데 여기서 A가 우회전하는 거, 우회전하는 사가 사고 난 건 이거는 신호위반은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앞에가 적색이어도 우회전할 수 있으니까 신호위반 아닌데, 문제는 이 판례는 그 판례가 아니죠. 비슷한데 다른 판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도로인데 이쪽에 앞에 차량 신호가 적색이 있고요. 이쪽에 횡단보도가 있었던 거예요. 횡단보도의 보행자 신호가 녹색입니다. 보행자 신호. 그러면 A라는 운전자는 여기서 멈춰야 되겠죠. 녹색이니까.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넘어가 버렸다. 이거는 우리 판례가 신호위반으로 봤다는 거야. 이건 그냥 이 판례야. 그러니까 이거는 신호위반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비읍은요. 여러분 이거 배우셨죠? 우리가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이라고 하려면, 이거라고 하려면요. 도로가 있고요. 횡단보도가 있는데 횡단보도가 반드시 무슨 색이어야 돼? 이걸로 처리하면 횡단보도 보행자 있잖아요. 보행자 신호가 반드시 녹색이어야 돼. 녹색. 그리고 여기를 건너는 사람을 운전자가 이 안에서 쳤어야 돼요. 이게 들어가야 돼. 이걸로 처리하려면 보행자 신호가 반드시 녹색입니다. 근데, 근데 문제는요. 보행자 신호가 녹색이에요. 그럼 이 앞에, 앞에 차량 신호기는 뭐겠습니까? 적색이었겠죠. 그러니까 운전자가 멈춰야 되는데 운전자 멈추지 못하고 여기 들어왔다. 이게 여기 들어가. 근데 문제가 뭐냐면 보행자 신호가 녹색이 뭐 중이냐면 점멸, 깜빡깜빡입니다. 깜빡깜빡이니까 이제 B라는 운전자가요. B라는 운전자가 이제 이렇게 가고 있는데 A라는 보행자가 깜빡깜빡이니까 저기 멀리서 무리하게 뜁니다. 건너려고 막 뛰어요. 뛰다가 횡단보도에 딱 들어왔는데 이게 이게 녹색이 점멸이다가 뭘로 바뀌었다? 적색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적색은 그러면 이제 차량 신호는 녹색으로 바뀌었겠죠. 그러니까 B라는 운전자는 앞에 녹색으로 바뀌었으니까 운전했잖아요. 그러다가 이 사람을 쳐버린 거예요, 여기서. 근데 결론은 사고 난 시점, 사고 난 시점은요, 보행자 신호가 녹색일 때 사고 난 겁니까? 적색으로 바뀐 다음에 사고 난 겁니까? 적색으로 바뀐 다음에 사고 났으니까 이거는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이다, 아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이리 처리할 수는 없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안전운전 의무 위반이나 이리 갈 수는 있는데 이런 걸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은요. 자, 이 내용이고 좀 마지막에 도로교통법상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한 잘못이 있다고 할 수 없다. 맞습니다. 이건 맞죠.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보세요. 기역, 주차장, 학교 경내 등 도로가 아닌 곳에서 음주운전하면 행정처분은 못하는데 형사처분을 할 수 있다. 딱 X. 그리고 자동차 관리법상 자동차보다는 도교법 자동차가 더 넓다. 자동차 관리법이 넓은 거 아니다. 그리고 모든 긴급자동차한테 이거 적용되지 않는다. 잘못이다. 어떤 것만? 첫 번째 소방자동차, 구급자동차, 혈액공급차량, 경찰용만. 그리고 이종 보통면허로는 십 인 이하의 승합자동차, 적재중량 사 톤 이하의 화물자동차 다 운전할 수 있으니까 이거 잘못됐다. 그리고 미음은 신호위반이고, 그리고 여기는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아니고, 그러니까 이 중에서 이 B만, 비급만 맞고 이제 나머지 다 틀렸다 이렇게 되겠지, 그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확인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교통경찰의 문제는 이 정도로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물론 나중에 이제 다시 한번 뭐 빠진 것들은 공부하시면 되고, 이 정도. 그리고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정보경찰 중에서 여러분 시험에 주로 나오는 건 집시법이잖아요. 네, 집시법으로 들어가서 집시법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남은 시간 좀 잘 보내시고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